안녕하세요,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셀루메드 팔 점 삼일 퍼센트에 이백팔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셀루메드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자, 셀루메드는 메신저리보 핵산, 자, 관련주고요. 메신저리보 핵산은요, 바로 화이자처럼 백신에 들어가는 핵심 필수 원료를 개발하는 업체의 원료를 위탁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셀루메드입니다. 자, 이러한 셀루메드가 독일 아르테 현지 실사를 마치고요, 메신저리 핵보산 원부자재 개발 조기 생산 공급 소식에 급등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막대한 자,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서 장중 자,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자, 이십 퍼센트 정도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셀루메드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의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십이월엔 항상 산타랠리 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성이 큰 주도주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특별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십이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주식TV 오셔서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자, 구독, 구독 보내주시면 아래 번호로 제가 따로 준비한 최강진 십이월 급등주 무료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깐요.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 급등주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자료 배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한국비엔씨 장중 십칠 퍼센트 이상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일단 축하드리고요. 지금 십칠 퍼센트 찍고 자, 육 퍼센트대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매수세와 매도세가 아주 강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죠. 자, 삼만 원과 삼만 오천 원 사이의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오늘 이만 칠천 원 부근에서 끝나지 않는다면은 앞으로 이 저항선이죠. 이만 칠천 원에서 저항을 맞고 이만 이천삼백 원 부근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아시겠죠? 하지만 한국비엔씨 어제 뉴스 보셨죠? 코로나십구 치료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억제 효과 효능으로 인해서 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시외 상으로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 시작을 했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한국비엔씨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높고 앞으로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무조건 저희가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육만 원 이전에 칠만 원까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코로나 치료제로서 자, 모더나 그리고 화이자, 그죠? 외에는 크게 크게 효과가 있는 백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비엔씨 안트로퀴노닐, 자, 구십오 퍼센트 C형 간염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억제 효과까지 있는 거면요, 엄청난 시장의 게임 채널 돌연변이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요, 안트퀴노놀 화합물이 항바이러스, 항염증, 항폐섬유화 효과가 탁월하다는 결론이 났고, C형 간염 바이러스 구십오 퍼센트, 코로나십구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현재는 임상 이 상 연말에 완료가 되면요, 바로 에프디에이 미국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단독해서 바로 미국에도 미국에도 이렇게 안트퀴노놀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자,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승인이 되면요, 하나의 자, 매출이 크게 증대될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고요. 얼마 전에 얼마 전이죠. 자, 하한가를 맞게끔 유상증자 이천삼십사억이죠. 이거를 시외에 때려버렸죠, 비엔씨에서. 그래서 하락이 왔는데 결국 여기에서 하락됐던 주가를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분명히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유상증자는 사실상 미래성장 원동력을 강화하고, 그리고 지엠피 공장에서 전문 의약품과 생산 가동률, 의약품 개발 가속을 위한 투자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쨌든 악재가 소멸이 되면 바로 이러한 호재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안트로퀴노놀 임상 이상 승인과 함께 이러한 파이프라인 개발과 생산성 개발 호재들이 엮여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시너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한국비엔씨 아주 좋은 종목이고요. 자, 제가 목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삼만 오천 원 이상 갈 수 있다. 그리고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요. 충분히 충분히 매매 시나리오와 자, 매매 타점 잡아가시면요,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그렇죠. 바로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삼 또는 한국비엔씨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제가 준비한 한국비엔씨 분석 자료와 매매 시나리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요, 자, 이 자료들을 업데이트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에 엄청난 자, 비밀 찌라시 정보와 함께 한국비엔씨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요. 자, 무료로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벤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상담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아래 번호로 종목명, 종목명 가지고 계시는 종목명이랑 평단, 평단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실시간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한국비엔씨 앞으로 저랑 계속해서 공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하나하나 크게 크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